이하은 교수입니다. 노인 건강만 십 년 넘게 연구하고 진료해왔습니다. 병은 늘 소리 없이 다가옵니다. 혹시 요즘 들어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다리가 무겁고 일어설 때 아이쿠 소리가 절로 나오는 날이 많아지셨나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몸이 굳은 것처럼 잘 움직여지지 않고 하루 시작이 예전보다 훨씬 더디게 느껴지신 적 없으셨나요? 전에는 별 문제 없던 일들이 요즘 들어 조금씩 버겁게 느껴진다면 그건 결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칠십오 세를 지나면서 우리 몸은 겉으로는 티나지 않지만 안에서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예전과 같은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해도 근육의 힘, 내장의 기능, 신경의 반응 속도까지 눈에 띄게 떨어지는 시기가 바로 이 무렵입니다. 어느 날 문득 나 이렇게 살다가 누워만 지내게 되는 건 아닐까, 그런 불안에 잠 못 이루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혹시 당신도 그런 날들이 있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이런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두면 언젠가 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곧 병원에서도 잘 말해주지 않는 초기 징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칠십오 세 이후에 급격히 진행되는 몸의 변화를 막아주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주 작은 실천이 앞으로의 건강을 바꾸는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반응이 예전보다 느려졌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신호등이 바뀌었는데도 금세 움직이지 못하고 누군가 부르면 바로 대답하지 못하고 멍하니 머뭇거리게 되는 요즘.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둔함이 아닙니다. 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조용히, 아주 조용히 깊은 곳에서부터 병이 자라고 있었던 겁니다. 신경은 우리 몸이 움직이는 모든 순간에 관여합니다. 뇌가 명령을 내리고 그 명령을 신경이 전달해야만 팔도 움직이고 다리도 움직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신경의 전달 속도가 함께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한 박자 늦은 반응이 작은 시작이지만 때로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호를 보고도 바로 걷기 시작하지 못하면, 계단에서 발을 헛디디기라도 하면 낙상의 위험은 점점 커져갑니다. 뿐만 아닙니다. 식사는 늘 하시는데도 요즘 들어 기운이 안 나고 몸이 무거운 날이 많아지지 않으셨나요? 밥은 먹었는데 왜 이렇게 힘이 없지? 그렇게 느끼신다면 그건 단순한 체력 저하가 아니라 장기 기능의 저하일 수 있습니다. 위, 장, 간기 세기관이 나이를 먹으며 서서히 힘을 잃기 시작하면 우리가 먹는 음식도 예전처럼 흡수되지 않습니다.
특히 단백질이나 비타민 B군처럼 신경과 근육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가 몸에 잘 들어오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자기 평범한 일상조차 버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나이쯤 되면 작은 통증 하나에도 마음이 불안해지지요. 이러다 큰 병 생기면 어쩌지 걱정은 되지만 병원 가는 것도 괜히 겁나고 자식들한테는 말 꺼내는 게 미안하고 그렇게 속으로만 끙끙 앓으며 하루하루를 버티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 날들이 많아지셨다면 당신만 그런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사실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아직 말씀드리지 못한 그 다음입니다. 지금까지는 단지 조금 피곤하다, 요즘 왜 이렇게 힘이 없지 하는 단계였다면 어느 날부터는 몸이 말 그대로 움직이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일어나는데 삼 초, 걷는데 십 초, 말하는 것도 느려지고 표정조차 굳어가는 시간들. 그 조용한 무너짐이 찾아오기 전에 우리는 반드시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칠십오 세 이후에도 늦지 않게 시작할 수 있는 다섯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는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서 있는 훈련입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칠십오 세 이후 가장 중요한 운동은 사실 서 있는 것입니다. 에이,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도움이 되나요? 하고 놀라실 수 있지만 이 선다는 동작 하나에 우리 몸의 중심 근육과 균형 감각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사람의 몸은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빠르게 약해집니다. 특히 걸을 때 꼭 필요한 근육들이죠. 그런데 반대로 단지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 근육들이 다시 깨어납니다. 특별한 운동기구도 헬스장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하루 삼 번 일 분씩이라도 서 있는 습관을 들이면 낙상 위험은 줄고 몸의 중심이 살아나고 마음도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특히 균형 감각은 고령자에게 있어 생명줄 같은 존재입니다. 넘어짐 하나로도 입원이 길어지고 병상에서 못 일어나는 시간이 길어지면 근육은 더 약해지고 삶의 의욕까지 잃게 되지요. 하지만 그 시작을 단지 서 있는 습관 하나로 늦출 수 있다면 그건 분명 작지만 위대한 변화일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어쩐지 내 이야기 같다 싶으시다면 조용히 이 채널을 지켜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땐 그냥 피곤한 줄만 알았어요. 잠깐 쉬면 괜찮아지겠지 싶었죠. 예전엔 그런 적 많았거든요. 하루 이틀 누우면 금세 회복되곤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이틀이 사흘이 되고 사흘이 일주일이 지나도 힘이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병원에 갔을 땐 이미 많이 늦어 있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근육량이 눈에 띄게 줄어 있었고 몸의 균형 감각도 떨어져 있었어요. 평범한 일상조차 버겁게 느껴지는 순간이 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 어르신은 평생 규칙적으로 사셨습니다. 기름진 음식은 멀리하고 운동도 빠뜨리지 않았죠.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다고? 이렇게까지 돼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분이 조용히 하신 그 말씀. 저는 그 말이 너무 마음에 남았습니다. 평생 건강하게 살려고 애썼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참 억울했어요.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나이 들어서 찾아오는 이 억울함. 정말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십니다. 예전엔 가볍게 넘기던 증상도 요즘은 몸이 금세 반응하죠. 조금만 무리해도 오래 앓고 예전엔 약도 대충 먹었는데 요즘은 하루만 빼먹어도 몸이 바로 알아차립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몸이 이렇게 예민해졌는 줄은요. 식사도 하시고 약도 챙겨 드시고 잠도 푹 주무시는데도 자꾸 피곤하고 기운이 안 나는 이유, 바로 그 작은 틈을 그냥 넘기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엔 아픈 걸 숨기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자식들 걱정시킬까 봐, 병원 가는 게 겁나서, 혹은 그 나이에 다 그렇지 하는 말에 스스로를 달래며 참고만 계시는 분들. 하지만 몸은요, 무너질 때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조용히, 천천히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혹시 당신도 그런 신호를 그냥 지나쳐버린 적 있으신가요? 그런 순간이 떠오르신다면 잠시 들러 나눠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몸을 지킬 수 있는 길이 있을까 싶어서요. 누워만 있는 시간이 길어지기 전에, 걷는 게 무서워지기 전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길이 분명 있을 거라고 믿고 싶었거든요. 그 작은 희망에서 출발한 노력들, 이제 하나씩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어디 가서 듣기도 어렵죠. 도움이 되신다면 조용히 이 채널을 챙겨보셔도 좋겠습니다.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늘 식사도 잘 챙기시고 가볍게 산책도 하시고 성실하게 생활하시던 어르신이셨는데요. 작은 증상이 이렇게까지 번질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운동을 해도 먹는 걸 조금만 놓치면 체력은 그대로 바닥을 향해 떨어집니다. 몸이 보내는 조용한 경고는 그저 피곤한 걸로 착각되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늦게 알면 되돌릴 수 없는 순간으로 이어지기도 하지요. 우리 나이쯤 되면 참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면 크게 돌아오더군요.
밥 잘 먹고 잠도 푹 잤는데도 피곤한 날, 이유 없는 근력 저하, 자꾸 생기는 멍. 그런 신호들을 처음엔 다들 그냥 나이 탓이지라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저는 환자분들을 보며 그게 결코 작은 신호가 아님을 자주 느낍니다. 조금만 놓치면 그 뒤에 오는 대가는 생각보다 크고 깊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늘 배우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시작되는 쇠약, 그냥 버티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요. 특히 단백질처럼 몸을 지탱하는 핵심 영양소는 하루 이틀 부족한 것만으로도 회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음식, 규칙적인 생활, 성실한 운동, 그 모든 걸 잘해도 나이 든 몸은 아주 작고 예민한 부분에서 금세 무너지기도 합니다. 혹시 그런 경험 여러분께도 있으셨나요? 난 분명 잘 챙긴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문득 그렇게 느껴졌던 순간이요. 그땐 몰랐습니다. 몸이 이렇게 예민해졌는 줄은요. 예전엔 약도 하루쯤 안 먹어도 괜찮았는데 지금은 그 하루가 일주일의 컨디션을 좌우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무리하게 바꾸는 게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라도 제대로 지키는 게 중요해졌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셨다면 조용히 이 채널을 지켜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환자들에게 꼭 한 가지를 먼저 확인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생각보다 중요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십 년 넘게 진료하면서 비슷한 후회를 반복하시는 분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그땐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걷기야 늘 하던 일이니까 따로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 말씀드려. 하지만 건강 문제는 알면서도 미루는 순간 기회가 사라질 수 있더라고요. 우리 몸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작은 습관 하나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걷는 것처럼 당연한 일도 그냥 무심히 하면 금세 피로가 쌓이고 무릎이 아프고 숨이 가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걷는 순간에 호흡을 조금만 더해주면 몸 전체의 흐름이 바뀝니다. 산책 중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산소가 뇌에 천천히 도달하면서 생각이 맑아지고 기분도 가벼워집니다. 똑같은 십 분이라도 숨을 의식하며 걷는 시간은 몸을 단단하게, 마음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이야기는 어디서든 쉽게 듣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저도 제가 아끼는 환자분께 드리듯 오늘 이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걷는 시간대도 참 중요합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드는 아침 시간, 가까운 공원이나 동네의 조용한 길을 걸어보세요. 몸의 시계가 제자리를 찾고 밤잠도 훨씬 깊어집니다.
혹시 혼자 걷는 게 불안하시면 이웃분과 함께 가볍게 이야기 나누며 걸어도 좋습니다. 운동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즐겁게 이어가는 습관이 되어야 하니까요. 발이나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오 분부터 천천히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름철엔 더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너무 더운 낮은 피하시고 아침이나 해가 지는 시간에 가볍게 움직이세요. 중간에 피곤하면 꼭 멈춰서 숨을 고르고 물도 자주 드셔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몸이 더 무너지기 전에 내리는 아주 작은 배려입니다. 우리 나이에도 올바른 선택은 분명히 가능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하니까요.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조용히 이 채널을 지켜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건 아마 당신의 삶을 지켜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제가 현장에서 꼭 먼저 알려드리는 건강 수칙이 있습니다. 곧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몸을 쭉 펴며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는 천천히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여 오 초간 멈춥니다. 다시 왼쪽으로도 같은 동작을 반복하며 등과 옆구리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죠. 이 간단한 움직임 하나로도 몸 전체의 유연성이 달라집니다. 제가 오랫동안 지켜본 바로는 스트레칭은 어렵게 생각할수록 더 멀어집니다. 중요한 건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습관으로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꿈에서 깨어나면 이불 속에서 손발을 가볍게 흔들어 보세요. 세수 후엔 목을 부드럽게 돌리고 아침 식사 전엔 허리를 한번 펴는 루틴. 그 모든 걸 합쳐도 고작 오 분입니다. 하지만 그 오 분이 몸을 깨우고 하루의 시작을 바꾸는 데는 아주 충분합니다. 등이 곧게 펴지고 숨이 깊어지고 몸이 가볍게 느껴지는 그 순간. 오늘은 뭔가 다르다는 기분, 직접 경험하신 분들은 다 아십니다. 몸을 풀면 마음도 풀립니다. 그게 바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몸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마음과 뇌도 함께 돌보셔야 합니다. 그 핵심이 바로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평생 건강을 지켜왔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시더군요. 그분은 식사도 잘 챙기셨고 산책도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거의 하지 않으셨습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고 말수가 줄어든 지 몇 달. 어느 날 갑자기 기억이 뒤섞이고 의욕이 꺼져버린 겁니다.
잘하고 있다고 믿었던 습관이 오히려 병을 키우고 있었던 겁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아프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나 너무 오래 말이 없었구나. 그땐 너무 늦었죠. 우리 나이엔 한 걸음 늦는 게 한 계절을 잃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한다는 건 단지 소리를 내는 일이 아닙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내 마음을 꺼내어 단어로 만들어내는 복잡한 두뇌 활동이기도 하지요. 실제로 대화가 줄면 뇌의 기능은 빠르게 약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말하는 순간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누군가의 말에 웃고 내 이야기를 누군가 들어줄 때 외로움도 두려움도 조금은 물러나니까요. 제가 아끼는 환자분 중 한 분은 매일 아침 시장 가게 아주머니와 인사 한마디를 나누는 걸 가장 소중한 건강 습관으로 삼고 계셨습니다. 전화 한 통, 동네 친구와의 차 한 잔, 운동 교실에서의 짧은 대화. 그게 바로 나를 지키는 일이 된다고 하시더군요. 이제라도 알게 되셨다면 그건 아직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조용히 지켜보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들으시고 나면 분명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예전 친구에게 편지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영상통화를 통해 얼굴을 보며 대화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기술을 잘 활용하면 집에 있는 시간도 따뜻한 소통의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안녕하세요 라는 한마디 인사부터 시작해보세요. 현관 앞에서 이웃에게 좋은 아침이에요 하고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훨씬 밝고 기분 좋게 시작됩니다. 사람과의 대화는 몸과 마음의 활력을 불어넣는 최고의 비타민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방법으로 칠십오 세 이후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쇠약을 막기 위한 준비는 충분히 갖추어졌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칠십오 세를 넘기면서 몸의 변화를 실감하게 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나만의 문제가 아니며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인생의 흐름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변화를 알아차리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배운 다섯 가지 실천을 해보는가 하지 않는가에 따라 앞으로의 오 년, 십 년 동안의 건강과 활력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하루 오 분 서서 하는 운동. 다리 근육과 균형 감각을 지켜주는 기초 체력 훈련입니다.
둘째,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는 식사 습관. 근육을 보호하고 몸속에서부터 건강을 키우는 영양 전략입니다. 셋째, 호흡을 의식하며 걷는 산책. 마음을 비우고 정신을 맑게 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넷째, 아침 스트레칭. 하루의 리듬을 부드럽게 깨우는 몸의 알람입니다. 다섯째, 사람과의 대화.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인지 기능을 지키는 최고의 명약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모두 집에서도 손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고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천천히 실천해보는 자세입니다. 설령 하나만 선택하더라도 오늘부터 조금씩 의식하며 살아간다면 일주일 후, 한 달 후에 당신은 분명 지금과는 다른 얼굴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께서 매일을 건강하게 그리고 웃으며 살아가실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를 따뜻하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루틴은 무엇인가요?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용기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